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지금까지 채널의 골프를 운영했던 최민욱 프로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제가 이제는 잠깐 공백 기간을 가졌을 동안에도 많은 분들이 이제 응원의 메시지와 연락을 주셨어요. 근데 그런 부분들이 제게 있어서 엄청 큰 힘이 됐고, 제가 이제 다시 앞으로 어떻게 해야겠다라는 그런 목표를 가질 수 있었던 것 같거든요. 정말 많아요. 제가 지금 좀 공백 기간이 길었기 때문에 목표가 많은데, 일단은 G투어에 다시 복귀를 했을 때 이제 우승을 하는 게 또 목표고요. 그리고 또 유튜브에서 이제 새롭게 시작한 채널에서 여러분들이 도와주셔서 제가 구독자를 쭉쭉쭉 늘려가는 것도 목표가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2부 투어나 시합에서 또 좋은 모습으로, 필드에서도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는 게 제 목표입니다. 제가 잘 <laughs> 웃고 또 여러분들에게 이제 골프가 이 감정 기복이 심한 운동이잖아요. 그래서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그런데 이제 제 유튜브 채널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스마일 하면서 <laughs> 웃을 수 있게 그런 채널이 되기 위해서 스마일 골프로 이름을 지었습니다. 제가 새롭게 오픈할 채널에서는 레슨 컨텐츠도 진행하고 또 스크린 컨텐츠, 그리고 필드 컨텐츠 다양하게 진행을 할 거고요. 다른 프로님들 모시고 대결도 해보고 여러 가지 재밌는 채널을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